삶은 감정의 속도와 온도가 일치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깨닫는 일의 연속이다. 내가 걸어온 시간 속에서 나와 발맞춰주는 이는 누구였는지, 서로 손을 잡았을 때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던 사람이 몇이나 있었는지, 그 모든 것이 어긋나는 사람임에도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맞춰주고 싶었던 사람은 몇이나 되었는지, 완급 조절이 필요 없는 사랑이 주는 충만감을 내게 알려준 것은 백호였다. 자주 가는 동네 카페에 백호랑 커피 마시러 갔을 때 나이 지긋하신 분이 내가 백호랑 얘기하면 오는 걸 보시더니 아가씨, 강아지 어차피 먼저 가는데 왜 그렇게 잘해줘요? 하고 물어보셨다. 의뢰받는 시비인가 싶었지만 단골 카페이기도 하고 분위기가 이전 경험들과는 다르기에 먼저 가는 거 아니까 더 재밌게 살려고요. 나중에 우리 재밌었지? 좋은 파트너였지? 하고 헤어지는 게 목표예요. 하고 대답했다. 아가씨 말 들어보니 아가씨가 나보다 더 낫네요. 저도 13살 된 진도랑 같이 살아서 요새 늘 떠나는 생각만 했거든요. 좋은 말 고마워요. 백호도 잘 놀다 가. 하시더니 내 커피값까지 계산하고 나가셨다. 젊은 여성이 강아지를 데리고 다닐 때마다 가시돋친 말만 듣다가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다. 처음 받아보는 질문이 아니었다. 백호를 데려올 결심이 서기 전에 나는 강아지 때문에 눈물 흘리게 될 날이 올 것을 알고 있었다. 이전에 경험한 이별이 너무 날카로워 무뎌지는 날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고통 그 자체였다. 그것이 두려워 내가 강아지에게 받았던 행복의 시간들을 떠올리는 것조차 잊으려 애쓰고 외면했다. 모든 것이 무뎌진 그때에서야 기억하려 해봐도 고통과 함께 추억도 희석되었다는 사실만 깨달을 뿐이었다. 해주지 못한 것들만 기억에 남아 함께여서 행복으로 충만했던 시간마저 왜곡되어 있었다. 백호를 데려오기까지 수많은 밤을 고민하고 포기했다가 다시 생각하기를 반복했다. 어린 날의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강아지와 함께 살기 시작했지만 나는 지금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어른이 되었으니까. 마침내 20대의 한가운데서 강아지와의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강아지랑 사는 게 뭐 대수냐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한 생명과 함께하는 것은 이렇게 수많은 생각과 고민의 날이 수반되어야 하는 일이다. 강아지의 평균적인 수명은 15년. 내 인생의 15년을 함께할 생명에 대해 그 어떤 것도 가벼워서는 안 된다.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에 기쁘고 슬픈 일 모두를 백호와 함께하기로 했다. 백호를 키우며 삶의 방향은 한없이 긍정적인 곳으로 흘러갔다. 사랑을 주려고만 했는데 너무 많은 것을 받아버렸다. 백호가 아니었다면 전혀 몰랐을 세계를 만났다. 계절의 변화를 기쁘게 여기는 법을 배웠고 산책을 하며 백호와 눈을 마주치는 순간의 청량함도, 나를 향해 달려오는 백호를 끌어안을 때 따스하게 변하는 온도를 알았다. 백호로 인해 눈물 흘리게 될 날이 분명 올 것이다. 아빠가 마지막까지 강아지를 데려오는 것을 반대하셨던 이유다. 딸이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얼마나 많이 울게 될지 알고 계시기에 백호를 데리러 가는 길에 직접 운전을 해주시면서도 마음 가장자리에 선 하나는 그어두라는 당부를 하셨다. 백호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 선을 넘어 들어왔고 우리 가족은 매 시간 매 순간 백호를 힘껏 사랑하고 그 사랑 표현을 아끼지 않는다. 눈물 흘리게 될 날을 두려워하며 선을 긋는 것은 애초에 성립 불가능한 전제였다. 백호를 만나는 순간 그 작은 밤송이 같은 강아지가 모든 기준을 부숴버렸으니까. 소설가들은 마지막 한 문장을 위해 그 긴 서사를 써내려가는 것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나는 이 한 문장을 위해 이 글을 적는다. 백호를 만나 얻은 모든 세계에 감사하다. 백호에게, 백호와 함께 사는 우리 가족에게, 백호를 사랑해주시는 바로 당신에게.